네?
네?
마냥 해말.
과 구독. 좋아요.
당신 차례. 오늘 처음이신데.
그니까요.
어머, 어떻게 손 바들바들 떠는 거 보셨어요? 어색하시죠? 이게 익숙해지실 거예요.
그니까요.
어떡하지?
뭐지? 어떡하지?
어떡하지?
어떡하죠?
어떡하죠?
어떡하죠? 구독. 좋아요. 알람 설정?
해주세요.
아, 이게 약간 좀 그런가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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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나오게 할까? 뿅 튀어나와가지고.
손가락 잠시만요. 손가락 조심해요. <laughs> 손가락 조심해요. 손가락.
효과음으로 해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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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나오는 거.
또 뿅뿅뿅을 해달라고?
효과음.
괜찮으시겠어요?
좋아요.
가운데서 성우배님 이러고 튀어나오세요.
제 가운데요?
그럼요. 청일점인데.
이러고 이렇게 나와?
보이지 않아? 가보자.
가능?
어우, 많이 뛰어야 되는데 그러면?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.
갈게요. 하이, 큐.
구독!
좋아요.
알림 설정! <laughs> 이건가요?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. 여기 비올 것 같던데요? 오랜만이네.
뭔가 구독, 좋아요 아이디어 좀 줘.
찍고 있었구나.
<laughs> 이제 해야 돼. 바로 가요.
아, 준비돼 있는 거죠?
네, 준비돼 있어요.
진짜죠?
네, 그럼요.
확실해요?
아, 그럼요.
갈게요.
머리는 더 새 집으로 만들게요.
멋있다.
아, 프로페셔널하네.
아무것도 안 던져줬으니까.
아, 그럼요, 그럼요. 항상 생각을 하고 오라니까요. 다들 왜 그러지? 하루이틀인가? <laughs> 갈게요. 하이, 큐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아, <laughs> 한 번만 더 할까요? 아, 미치겠네.
어떻게 해야 되죠?
어떻게 할래요?
그러게요. 아이디어 좀
어떻게 하실 거예요?
모르겠는데.
어떻게 해요?
약간 TV 보는 것 같아.
저 TV 보는 것 같아요, 지금.
4명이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돼요? <laughs> 여러분 두 분 이거 돼요?
좋아요. 이렇게 하면
아, 우리 뭐야?
이제부터 오세요.
구독, 좋아요.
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알림 설정 아이씨.
아, 뭐야. 하이, 큐.
구독, 좋아요.
알람 설정.
생겼다고.
아, 이거 아니었어?
어떻게 했는데? 뭔데?
생겼는데?
우리 이거 어때요?
다 같이 깨물앞에.
어, 귀여워.
상큼하네.
상큼한 가능하시죠?
가능?
여기 엔딩 포즈, 엔딩 요정 혼자. 당연하게 가능하죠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알람 설정.